양산 삼장수 생가지, 천생산과 금정산을 바라보다. 경남 양산시 하북에는 이징석, 이징옥, 이징규 등 조선시대 삼형제 장수 장군이 태어난 생가가 있다. 그래서 마을 이름도 삼수리다. 최초 이곳에 자리 잡은 것은 부친인 이전생이었다. 고려 공민왕 때 순무어사였던 그는 왕명을 받고 전국을 순찰하던 중 양산 땅에서 명당을 발견한다. 풍수에 일가견 있었던 그는 이곳이 예사롭지 않은 땅임을 직감했다. 이윽고 몇 년 후 이곳에 정착하여 삼형제를 낳게 된다. 태몽도 예사롭지 않았다. 첫째인 징석은 영취산이 몸으로 들어오는 꿈을 꿨으며 둘째 징옥은 천성산이, 셋째 징규는 금정산이 각각 들어오는 꿈을 꿨다. 세 형제는 어릴 때부터 기골이 장대하였고 범상치 않은 숱한 무용담을 만들어냈다. 급기야 삼형제 모두 십 대에 무과급제, 변방의 오랑캐 소탕 등 당대 최고의 장수로 이름을 날리게 된다. 이 정도 걸출한 인물이 세 명이나 났다면 땅 또한 그만한 걸출한 기운을 지니고 있을 터. 이번 회는 풍수의 눈으로 삼장수 생가지를 살펴본다. 삼장수 생가지의 산줄기 물줄기 체계. 마을에 들어서면 사방이 산으로 아늑하게 둘러싸여 있다. 풍수를 모르는 사람도 명당임을 직감할 수 있는 지세다. 터를 잡은 이전생도 이 모습에 끌려 정착할 결심을 한 듯하다. 특이한 점은 마을의 산세가 장수 배출 터라기에는 너무 부드럽다. 통상 무와 관련한 인물 배출터 주변에는 그에 걸맞게 크고 우뚝한 산봉우리가 있다. 때론 바위가 있기도 하다. 그런데 마을은 오히려 부자터에 가깝다. 산으로 잘 둘러싸여 있고 산세 또한 툭 불거진 봉우리가 없이 유순하다. 명당은 크게 넓지 않지만 한평생 먹거리 걱정 없는 정도는 된다. 마을 주산에서 생가지로 이어지는 산줄기가 연속해서 봉우리를 솟구치는 모습. 그렇다면 어떤 특징이 이곳을 장수 배출터로 만들었을까? 그 비밀은 마을의 주산에서 생가지까지 내려오는 산세에 있다. 생가지로 이어지는 산줄기의 출발점은 영취산이다. 영취산은 낙동정맥을 타고 있고 기세와 영험함으로 익히 알려진 산이다. 영취산 기운을 품은 산줄기가 머물 곳을 찾아 내려오다가 마을의 주산을 일으키며 잠시 숨을 고른다. 힘을 추스르고 다시 주산을 출발한 산줄기가 생가에 다다를 즈음 몇 개의 옹골찬 봉우리를 연속해서 솟구친다. 이것이 압권이다.
먼 길을 달려온 영취산 기운이 멈추어 혈을 맺을 준비를 하는 모습이다. 마치 물수제비를 뜰 때 돌멩이가 가라앉기 직전 아주 짧게 물을 튀기는 모습을 닮았다. 옹골찬 봉우리 하나하나가 영취산 기운을 마지막으로 다지고 뭉치는 것이다. 일반적인 자리에서는 잘 볼 수 없는 귀한 현상이다. 한편 땅 기운은 바람에 취약하다. 바람에 노출되면 흩어져 사라져버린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땅 기운도 산이 사방으로 감싸줘야 제 구실을 할 수 있다. 이곳은 주위 산줄기들이 생가지를 완벽히 감싸주고 있다. 바람 맞을 염려가 없다. 생가 바로 붙어서는 청룡과 백호가 생가지를 잘 감싸준다. 다시 외청룡이 그 바깥을 감싸주고 있다. 생가지 앞으로는 외백호가 마을을 크게 감싸주면서 뻗어내리고 있다. 이러한 여러 겹의 산줄기들의 보호 속에서 영취산 땅 기운은 제 역량을 맘껏 발휘할 수 있다. 현재 건물 왼쪽, 정확한 생가지로 추정되는 남향의 밭. 현재 생가지에는 후손이 살고 있다. 그런데 동향인 현재의 건물이 삼장수가 태어난 정확한 자리는 아닌 듯하다. 건물 뒤로 작은 골짜기가 있다. 골짜기가 작지만 집과의 거리가 가까워 물과 바람의 영향을 끼칠 수 있다. 풍수의 혈은 어떠한 경우에도 바람 맞는 자리에는 맺히지 않는다. 풍수의 눈에는 건물 왼쪽의 밭으로 일군 남향의 터가 삼장수가 태어난 정확한 자리로 보인다. 이곳이 생가지 내에서도 풍수적 혈 자리이기 때문이다. 풍수의 표현을 빌리면 혈 뒤에서 미세한 봉우리 잎수가 유정하게 좌우 팔선익을 펼치고 있다. 게다가 그 형태가 장수 배출터에 걸맞게 모양 좋은 암석들로 이루어져 있다. 삼장수가 태어날 때의 태몽 또한 이를 뒷받침한다. 풍수는 산봉우리 중에서도 터의 앞과 뒤에 있는 산봉우리에 가중치를 높게 부여한다. 뒤에 봉우리는 터와 산줄기로 연결되어 있어 땅 기운을 직접 불어넣는 중요한 역할을 맡는다. 앞에 봉우리는 터에서 가장 잘 보이기 때문에 그만큼 터에 많은 기운을 불어넣는다고 여겨진다. 첫째 징석의 태몽은 영취산이다. 영취산은 터 뒤에 봉우리로 생가지에 직접 땅 기운을 불어넣는 가장 중요한 봉우리다. 둘째 징옥과 셋째 징규의 태몽은 천성산과 금정산이다. 천성산과 금정산은 생가지의 남쪽에 있다. 실제로 남향의 밭에서 보면 천성산과 금정산이 멀리 눈에 잡힌다. 동향인 현재 건물은 동쪽의 정족산을 보고 있다. 정족산 또한 높이나 형태면에서 뒤지지 않는 영험한 산이다. 그러나 태몽에는 정족산이 등장하지 않는다. 터의 정면에 없었기 때문이다. 남향의 생가 추정지에서 정면으로 보이는 천성산과 금정산.
근래 들어 삼장수 마을 관광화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 생가지를 정비하고 체험관과 테마공원 등을 조성한다고 한다. 이때 생가지 복원을 위해 고증이 이루어지겠지만 삼장수가 실제로 태어난 자리를 찾는 데는 풍수가 참조될 수 있다. 그런 면에서 남향의 밭터에 복원된 생가가 들어서야 한다. 만약 체험관 등 부속 건물이 이 자리에 놓인다면 풍수의 눈으로는 아무런 의미 없는 복원이 되고 만다. 필요하다면 복원된 생가를 전시용으로만 두지 말고 체험형 인물 배출 명당 숙박시설로 활용해도 좋다. 단 이를 위해서는 생가지 뒤 풍수, 혈자리 증거, 입수 선익의 존재 가치를 이해하고 훼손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다.